안녕하세요, 미니민트입니다. 네, 제가 방금 전에 문구점을 갔다 왔어요. 집 앞에 있는, 집 앞은 아니지만 어쨌든 10분 거리인 문구점을 갔다 왔습니다. 네, 제 이름은 모르는데요. 그 도구들, 아니 도구랑 뭐 그냥 준비물들을 좀 샀어요. 네, 안에는 요렇게 되어 있고요. 별로 사진은, 어머, 죄송합니다. 네. 별로 사진은 안 하는데 이렇게 큰 봉투에 주셨어요. 아니, 가격이 너무 비싸서. <laughs> 네, 우선은 폴리머 클레이예요. 2,000원. 두 개나 써있어. 네, 얘는 근데 그 피모가 아니에요. 이렇게 되어 있네. 폴리머 클레이 하얀 색깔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색 원봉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. 이것도 가격이 2,000원이에요. 그리고 총 합해서 9,500원이에요. 정말 비싸죠? 더 사려고 했는데 그 버터 표현지가 3개 있는 게 1,500원이래요. 단면도도 살걸. 네, 어쨌든 이거 한번. 네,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되게 날카로워요. 그 다음에 파슬리 표현제. 얘는 1,500원이에요. 진짜 비싸죠? 양도 조금 들어있는 게. 누가 썼던 거 아닌가? 아니겠지? 어쨌든 요렇게 들어있습니다. 여기 가격이 있었는데 제가 뗐어요. 어머, 이상한 소리 나. 다음에 마지막 수저 세트예요. 이것도 각각 2,000원이에요. 뭐 이렇게 조그만 게 들어있는데 인터넷에서 살렸는데 이미 사서 네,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게 그나마 예쁜 것 같아요. 가격은 비싸도. 네, 요렇게 얘는 포크, 초점이 잘 안 맞아서. 네, 어쨌든 포크, 그다음에 수저, 그다음에 나이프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후기를 마쳤어요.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 이상 미니민트였습니다.